어르신들 혹시 요즘 이런 경험 없으셨어요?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들어지셨다거나 아니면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일이 늘어나셨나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 년째 종합병원에서 어르신들 진료하고 있는 내과 의사 김민석입니다. 어제 제 진료실에 칠십팔 세 할머니가 오셨어요.
선생님, 제 친구가 지난주에 갑자기 쓰러졌대요. 멀쩡하던 사람이 그러니 저도 불안해요.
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정말 가슴 아픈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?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사백 명이 넘는 분들이 혈관 문제로 쓰러지십니다. 그런데 이 중에서 팔십 퍼센트는요, 전날까지 아무 이상이 없었대요. 그런데 말이에요, 어르신들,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? 여기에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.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심지어 젊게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. 그것도 비싼 약이 아니라 우리 동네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로 말이죠. 에이, 그런 게 어디 있어? 하실 거예요. 저도 처음엔 안 믿었어요. 그런데 작년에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. 이십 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 특정 과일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칠십 퍼센트나 낮았다는 거예요. 여러분 잠깐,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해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농담 아닙니다. 잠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사실 저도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그런데 제 아버님이 갑자기 쓰러지셨어요. 팔십오 세셨는데 아침에 신문 보시다가 그냥 픽 쓰러지신 거예요. 다행히 살아나셨지만 한쪽 팔을 제대로 못 쓰시게 됐어요. 의사인 제가 아버지를 못 지킨 거죠. 그때 정말 많이 울었어요. 그 후로 미친 듯이 연구했습니다. 전 세계 논문을 다 뒤졌어요. 그리고 찾았습니다. 정말 효과가 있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을요. 어르신들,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우리 몸의 혈관은 나이가 들어도 회복이 가능합니다. 칠십 대, 팔십 대가 되어도 혈관을 젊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. 실제로 제가 담당하는 팔십이 세 할아버지가 계세요. 육 개월 전만 해도 열 걸음도 못 걸으셨는데 지금은 매일 아침 산책을 이 킬로미터씩 하세요. 비밀이 뭐냐고요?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특별한 과일 때문이에요. 어르신들, 우리 혈관이 왜 막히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혈관을 수도 파이프라고 생각해 보세요. 새 파이프는 깨끗하잖아요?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녹이 슬고 찌꺼기가 쌓이죠? 우리 혈관도 똑같아요. 나이가 들면서 혈관 벽에 기름때 같은 게 쌓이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이 기름때를 녹여서 없앨 수 있는 특별한 성분이 있어요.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거예요. 안토, 뭐요?
하실 텐데 그냥 혈관 청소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첫 번째 주인공을 소개할게요. 검은 보석 오디입니다. 어르신들 오디 아시죠? 어릴 때 동네 뽕나무에서 따먹던 그 까만 열매요. 이 오디가 얼마나 대단한지 아세요? 혈관 청소 능력이 포도보다 이십삼 배나 강하대요. 제가 진료하는 칠십오 세 김할머니가 계세요. 매일 오디를 드시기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어요. 선생님, 머리가 맑아지고 어지럼증이 사라졌어요. 이러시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여러분도 지금 어지럼증 있으신가요? 있으시면 꼭 오디를 드셔보세요. 하루에 종이컵 반 컵이면 충분해요. 두 번째 과일은요, 두뇌 영양제 블루베리예요. 미국에서는 블루베리를 brain berry라고 부른대요. 뇌를 지키는 열매라는 뜻이죠. 어르신들 혹시 요즘 이런 일 없으세요? 방에 왜 들어왔는지 깜빡하거나 사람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거나 티비 보다가 조는 일이 많아지거나 이런 분들은 블루베리를 꼭 드셔야 해요. 놀라운 실험 결과 하나 들려드릴게요. 칠십 대 어르신 백 명에게 삼 개월 동안 블루베리를 먹게 했더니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올라갔대요. 젊은 사람들보다 더 좋아진 분들도 계셨다니까요. 마지막 세 번째는 혈관 수호신 석류입니다. 석류는 정말 신기한 과일이에요. 혈관에 쌓인 찌꺼기를 녹여내는 능력이 있거든요. 이스라엘에서 놀라운 연구를 했어요. 혈관이 칠십 퍼센트 막힌 환자들에게 일 년 동안 석류즙을 마시게 했더니 믿기 힘드시겠지만 혈관 막힘이 삼십 퍼센트나 줄어들었대요. 수술 없이 약 없이 오직 석류만으로요. 자, 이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아침 황금 레시피입니다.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드시고 오디 약 서른 알 정도 그리고 블루베리 약 스물 알 정도를 요구르트에 섞어서 드세요. 너무 간단하죠? 점심 후 디저트입니다. 석류 반 개를 까서 드시거나 석류즙을 종이컵 반 컵 정도로 마시면 됩니다. 저녁 간식입니다. 냉동 블루베리 한 줌을 티비 보시면서 하나씩 집어 드세요. 어르신들 이거 비싸지 않아요. 하루에 삼천 원이면 돼요. 병원비 생각하면 정말 싸죠? 물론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. 당뇨 있으신 분들은 양을 조금 줄이세요. 신장 안 좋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께 먼저 물어보시고요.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나는 너무 늦었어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. 제가 진료한 팔십칠 세 할아버지도 육 개월 만에 혈관 나이가 십오 년 젊어지셨어요. 선생님, 요즘 손자들이랑 축구도 해요. 이러시면서 너무 행복해 하시더라고요. 어르신들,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. 오늘 저녁장 보러 가실 때 이 세 가지 과일 꼭 사오세요. 오디 냉동도 좋습니다. 블루베리 냉동 추천합니다. 석류 주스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딱 일주일만 드셔보세요. 일주일 후에 분명 느끼실 거예요. 어? 몸이 좀 가벼운데?
머리가 맑네? 이런 변화를요. 어르신들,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여러분은 아직 젊으세요. 칠십 대도 팔십 대도 구십 대도 아직 늦지 않았어요. 제 아버님도 지금 팔십구 세인데 이 방법으로 건강 되찾으셨어요. 이제는 매일 어머니랑 산책도 다니시고 주말엔 등산도 가세요. 아들아, 내 덕분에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. 아버님이 최근에 하신 말씀이에요. 정말 눈물 났어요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건강한 혈관으로 백 세, 백이십 세까지 행복하게 사실 수 있어요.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 내일이 아니라 오늘부터요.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. 이 영상은 부모님이 보신다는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. 만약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버튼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른 의견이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란에 적어주세요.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